예, 교정 이후에 어마어마하게 잘생긴 훈남의 대표사죠. 근데 교정 진짜 잘 된 거예요. 브라운 TV. 교정을 하면 살이 빠진다, 뭐 다이어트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. 다이어트가 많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죠. 살이 많이 빠지면서 예뻐진다, 다이어트가 된다, 뭐 얼굴이 좀 업그레이드가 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, 우리 주변에서 유명한 사람들 중에 변천사, 교정하고 엄청나게 괜찮으신 분들을 저희가 한번 추려봤거든요. 뭐 교정장치 하면은 좀 안 예뻐지는 게 일시적이긴 하지만 다들 좀 이렇게 예뻐지고 싶어 하잖아요. 거의 성형한 효과를 보는 분들도 있고, 우리가 왜 교정하면 성형을 했다고 할 정도로 예뻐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첫 번째 사진. 이 탐 크루즈죠. 탐 크루즈. 탐 크루즈인지 모르시겠죠? 얼굴이 좀 이렇게 좀 귀여운 면들을 우리가 다 볼 수 있는데, 잘 보면요, 앞니가 깨진 것 같아요. 뭐 어디 한 대 맞았나? <laughs> 넘어졌나? 깨진 것도 있고, 그다음에 너무 많이 삐뚤삐뚤해요. 근데 진짜 우리 탐 크루즈, 우리 탐형 보면,
와우.
예, 교정 이후에 어마어마하게 잘생긴 그 훈남의 대표사죠. 근데 교정 진짜 잘 된 거예요. 근데 이게 앞뒤 이렇게 비교를 해보세요. 그리고 보면 똑같은 얼굴인데 교정 하나 안 해가지고 그 옆에 사진 보시면 진짜 이상하죠? 근데 교정을 딱 하고 난 다음에 탐형 보십시오. 진짜 잘생겼잖아요. 다른 건 다 똑같은데 치아 하나가 주는 이미지가 이렇게 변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다음 연예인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긴 한데, 그 치아 교정으로 제일 유명한 우리나라 분, 김연아 선수죠. 김연아 선수. 김연아 선수 어렸을 때 인터뷰 사진을 보면, 네, 여전히 뭐 예쁘기는 하지만 그래도 약간 좀 입이 좀 나와 있고, 그렇죠. 돌출입이죠. 근데 지금 어때요? 정말 미인이죠. 아마도 학창 시절에는 특히 이제 대회 나가고 막 했었을 텐데, 학창 시절에는 상당히 좀 놀림도 받고 했었을 거예요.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, 김연아 선수가 교정을 받고 되게 예뻐진 케이스 중에 하나라서 교정학회에서, 대한치과교정학회에서 김연아 선수를 교정하신 의사 선생님을 찾았대요. 근데 대박인 건 누가 했을까요? 몰라요. 아무도 했다고 하신 분이 없어가지고, 어쨌든 김연아 선수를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준 그 치아의 아버지가 계시겠죠. 근데 어쨌든 엄청나게 예뻐졌죠. 돌출입 교정만 하더라도 이렇게 얼굴이 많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이 성장 과정을 지켜봤던 국민 동생 유승호 씨. 저희 유승호 씨 어렸을 때 사진 보면은 상당히 귀엽죠. 이 치열이 좀 가지런하지 않고 삐뚤삐뚤한. 근데 어렸을 때는 이런 얼굴을 좀 귀엽다고 하는데, 어른이 되면서 이런 치아를 갖고 있으면은 아까 탐 크루즈처럼 별로 이 호감형인 얼굴이 안 되게 돼요. 처음에 이런 얼굴에서 교정을 점점 시작하면서 얼굴이 조금씩 변화가 되는데, 자, 보시면 점점점 원래부터 귀엽고 미남이 될 수 있었겠지만 점점 미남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보면은 끝난 사진 딱 봤을 때 정말 훈남이죠. 엄청 잘생겼습니다.
이 하나 가지런한 걸로 인해서 사람이 주는 이 이미지가 너무 많이 달라진다는 거죠. 내가 잘생겨지고 싶다 혹은 예뻐지고 싶다 했을 때 눈, 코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입 이렇게 성형을 한다고 치면 이 입이 주는, 특히 치아가 주는 그 성형의 느낌이 아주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. 여기에 또 부가적으로 교정기를 붙이는 동안에 다이어트가 좀 되고 하면 살도 좀 빠지고 잘생겨지겠죠. 우리가 연예인들만 이런 게 아니겠죠. 자기가 치열이 좀 고르지 않고 입이 좀 나와 있고 뭔가 변화를 주고 싶다. 가장 먼저 만약에 성형적인 이런 욕구가 생겼다 그러면 치아교정 전문의를 찾아가시는 것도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교정을 통해서 이렇게 멋있어진 연예인들 한번 알아봤고요. 다음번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브라운TV.